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대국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제이십삼 회 농심신라면배 본선 십삼 국이고요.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커제 구단의 바둑입니다. 지금 상황은 한국의 신진서, 중국의 커제, 일본의 이치리키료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바둑을 신진서가 이기면 어, 다음 일본 선수 딱 한 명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죠. 앞서 미위팅과 위정치를 연달아 꺾으면서 이미 이 연승을 달리고 있는 신진서 선수인데요. 최대 고비 어, 미위팅판을 넘겼죠. 이제 그의 앞에 선 건 당시 세계 최강이라 불리던 커제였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충격적이에요. 상대 전적에서 신진서가 밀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바둑 커제를 상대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줍니다. 백수 이후에는 사실상 승부가 끝나면서 커제가 무기력하게 끌려다니거든요. 그리고 끝까지 버텨보지만 반면 차이를 좁히지 못한 채 돌을 거둡니다. 그런데 역시 비매너 끝판왕 커제죠. 커제답게 대국이 끝난 뒤에 또 다른 이야기가 나와요. 뭐냐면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나중에 에스엔에스에 올리는데요. 어, 신진서한테 너 알파고보다 더 잘 두는 것 같아. 치팅 아니냐. 이런 식의 발언을 합니다. 패배를 인정하지 못한 듯한 반응을 보였죠. 여기에 신진서가 유명한 기사일수록 언행에 조심해야 한다며 어, 딱 맞받아칩니다. 자, 얼마나 신진서가 압도적인 바둑을 보여줬는지, 그래서 커제가 이런 반응을 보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제가 흑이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입니다. 자, 우하귀 쪽 걸치고 바로 협공. 이때 정석 진행을 뭐 바로 안 하고요. 그냥 오른쪽을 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한 점을 제압하죠. 이때 이제 끼워서 있고요. 막을 때 이렇게 갖다 붙였는데 그냥 바로 붙이는 수가 좋은 수예요. 옛날 같았으면 사실 바로 단수 치고 호구 치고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는 이러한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 형태는 흑이 지금 밑에가 되게 단단하거든요. 실전 진행을 보시면은 요거랑 흑이 좀 차이가 나요. 흑 모양의 약점이 생깁니다. 자, 백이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붙이고요. 흑이 끼워 있고 뻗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를 선수를 당하지만 대신에 나중에 여기 가운데 쪽에 끊어가는 약점이 있죠. 이 약점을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이 약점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아래쪽 흑의 세력의 차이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백이 집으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이렇게 뒀어요. 자, 이 수가 좋은 수였고요. 자, 실전 진행 쭉쭉쭉. 자, 그 다음에 삼, 삼을 바로 들어갑니다. 자, 백이 아래쪽을 막아가면서 진행이 되고요. 여기서 바로 젖혀가는 정석 끊어서 먹고, 보통 경우에는 요게 백이 약간 손해라고 하죠. 근데 지금 배석에서는 아주 괜찮았어요. 자, 단수 치고 먹었고 날일자 걸침 받아줍니다. 자, 이때 아래쪽을 밀어 올리면서 좌변 모양을 아주 풍부하게 가져가자 하는데요. 이때 한 칸을 띄면서 옛날 스타일로 딱 지켜줘요. 아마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신진서 구단은 에이아이 그 공부를 하면서 다 준비가 되어 있었을 거예요.
자, 보통의 경우는 이제 이런 협공 같은 거를 많이 하죠. 협공을 하고 붙여서 젖혀가는 이런 정, 전투들을 또 많이 하게 되는데, 아니면 또 한 칸을 뛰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밑에 쪽에 흑이 단단한 모양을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싸우는 진행을 그릴 수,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자, 그래서 신진서 구단 그거 줄게, 대신에 나도 집 지키고 너도 거기 지켜, 이렇게 뒀거든요. 자, 한 칸을 뛰죠. 여기서 이쪽을 먼저 붙이면서 응수타진을 하는데요. 요 수가 아주 재밌는 멋진 수였어요. 자, 뭐냐면 흑이 위쪽을 이어주면 아래쪽을 하나 뻗어서 선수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하변 쪽을 어, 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그림은 흑이 별로 재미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밑에를 이어야 되는데, 그럼 또다시 한 칸을 뛰면서 중앙 쪽을 끊자고 합니다. 이렇게 활용을 딱 당하게 되면은 어, 이 하변 쪽으로 흑이 진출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백돌들이 딱딱 와 있잖아요. 나중에 이제 백이 이런 데를 두고 여기나 이런 데를 두고 난 다음에 흑이 하변으로 진출할 때 이 밑에 있는 백 두 점, 활용되어 있는 백 두 점이 흑을 엄청나게 방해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찌르고 나갈 것도 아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활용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커제가 이렇게 반발을 했어요. 아, 나 그렇게 활용당해서는 못 뜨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 넉 점이 죽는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최대한 반발을 해자 하자 이렇게 했는데, 자, 이 선택이 결국 에이아이는 별로 좋지 않았다고 해요. 어, 왜 이걸 끊기고 있어? 이게 얼마나 큰데, 이거죠. 자, 여기는 무조건 조금 활용을 당하더라도 참아놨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바둑은 갈 길이 멀죠. 자, 근데 실전 진행을 결국 이렇게 두면서 여기 가운데가 이제 약해졌어요. 지금 백이 잡으려고만 하면 잡을 수 있지만 굳이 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변, 하변, 좌변 둘 데가 너무 많죠. 그래서 선수를 잡아서 상변 쪽 우상귀 두 점을 압박을 합니다. 자, 이렇게 왔을 때 이제 흑이 우변 쪽을 가게 되는데요. 보통 저 자리를 다가오게 되면 이 한 칸의 협공을 가장 많이 해요. 협공을 하고 뛰고 뭐 이렇게 붙여놓고 뛰고 하면서 싸우는 전투가 벌어지는데, 제 우변 쪽 방면에 백돌이 있다고 보니까 흑이 이 그림을 어, 썩 선호하지 않았어요. 또 상변 좌상귀 쪽에서도 백돌이 딱 버티고 있다 보니까 그 상변 쪽으로 흑이 뭔가 벌림을 한다거나 이러한 그 전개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흑이 그리지 않았고요. 그냥 손을 빼서 우변을 바로 벌려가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 에이아이가 딱딱 그 정해주는 그 블루 스팟 자리를 다 둬요. 지금 이 자리도 정말 제일 좋은 자리였거든요. 이런 자리가 눈에 보입니다. 신진서 구단. 그러니까 커제가 이제 집에 가서 나중에 그러한 발언을 했겠죠. 어, 너 에이아이보다 더 잘 두는 것 같아. 너 치팅 아니야? 이런 식으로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또 한 소리 들었던 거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서 실전 진행을 먼저 보면 이렇게 붙여서 뻗고 그 다음에 백이 우변에 있는 흑 한 점을 접수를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왜 이렇게 넘어가지 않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의 경우는 백이 이렇게 오른쪽 끊어가자 할 때 넘어가죠. 이 우변 쪽만 걸려 있으면 넘어가면 돼요. 그런데 지금은 이 위쪽에 있는 흑돌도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만약 이렇게 막아가잖아요. 그럼 백이 끼워 이었을 때 흑이 약점이 너무 많죠. 가장 중요한 약점은 지금 이쪽이거든요. 그럼 단수를 이렇게 치고요. 이은 다음에 젖혀서 단수 치고 넘어갔을 때 흑 한 점이 끊기면서 이 상변의 백, 예, 저기 흑집도 많이 부서져요. 그죠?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십일 번을 지키지 않고 흑이 이 위쪽을 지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뚫고. 근데 요게 좀 작다고 판단이 된다면 백은 십 번으로 바로 잇지 않고 바로 젖혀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둘 수도 있겠죠. 흑이 요거 끊어오면은 버리고 다시 한번 중앙 쪽에 있는 흑 두 점 공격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거는 상변에 있는 흑돌, 그 두 칸 굳힘이 되어 있던 돌이 끊어지면서 상변 쪽 굳힘의 그 귀의 집이 많이 부서지기 때문에 흑이 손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 번 자리를 붙여가면은 삼 번 이렇게 막기가 어려워요. 그렇다고 끼워 있는 거는 너무 대악수죠. 그래서 그냥 꽉 이렇게 꽉 이어주는 게 최선인데요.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여기를 치받으면서 차단을 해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귀 쪽을 들어가자 하면서 뚫릴 때 이렇게 상변 쪽을 연결하는 정도로 만족하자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변 쪽 한 점을 이용을 해서 지금 육 번, 사 번 자리 상변 쪽 우상귀 쪽 흑집을 너무나도 쉽게 부셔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커제가 여기서 우변 쪽을 받지 못했고요. 붙여서 저 우상귀 쪽을 지켜줍니다. 이때 여기를 또 붙여간 수가 좋았어요. 자, 흑이 요거는 하나는 활용을 해놨고 끼웠는데요. 자, 흑이 만약에 귀 쪽을 그냥 막아준다면 호구를 쳐서 선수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는 끊어가는 것들은 그냥 활용은 할 수가 있어요. 활용은 할 수가 있는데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일단 거기 놔두고 다음 수를 둔다면 이런 식으로 이 한 점을 크게 잡자 하면서 위쪽에 나가 끊어가는 약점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커제는 이 그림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끼웁니다. 무슨 뜻일까요? 백은 왼쪽을 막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른쪽을 끊을 수도 있겠죠. 자, 실전은 오른쪽을 끊는 이러한 진행을 했는데요. 만약에 백이 여기를 막아갔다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어주고요.
일단 막았으니까 위쪽을 뚫고 나가자 하겠죠. 그랬을 때 요거를 끊고 여기를 이어가면서 탈출이 되는데 지금 축이 백이 유리해요. 자, 나가면은 백이 여기를 딱 단수를 치면서 요렇게 여기까지 백이 단수를 치죠. 그럼 흑이 요, 요렇게 요렇게 나가는 모양인데 이렇게 나갈 때 단수해가지고 축으로 잡혀요. 자, 근데 이게 백이 지금 큰일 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이쪽을 젖혀가는 게 선수예요. 그쵸? 구 번 이걸 회수를 해버리면 이걸 밀고 나갔을 때 지금 백이 여기가 대책이 없어요. 그럼 결국 팔 번 자리에 대해서 흑이, 아니, 백이 받아줘야 되는데 이제는 나갔을 때, 자, 요 자리 단수 쪽으로 쭉 되죠? 쭉 되는 요 모양의 백이 단수, 흑이 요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단수, 흑이 나가면서 여기가 이렇게 호구로 연결이 되는 모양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축이 안 되면은 백이 지금 여기가 어, 위험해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둘 수가 없었고요. 자, 그래서 결국 신진서 구단 밑으로 단수를 쳐서 호구, 자, 귀 막아놓고 밀어 올리고 젖히는 것까지 우변 쪽에 흑 한 점을 정말 크게 먹었어요. 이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바둑이 거의 한 대여섯 집 정도 차이로 확 나버려요. 지금 수순이 육십사 수밖에 안 되죠. 여기서 사실상 승부가 거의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커제가 아 정말 이 초반 포석부터 그리고 우상귀 전투부터 시작해갖고 아무런 힘도 못 쓰고 밀려버린 거예요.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자, 근데 신진서 구단이 요 대국을 하기 전에 그 인터뷰 한 거를 이렇게 봤었는데요. 커제한테 상대 전적으로는 밀리지만 정말 자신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네, 그 정도로 이제 커제에 대해서 별로 두려움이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여기서 이제 흑이 선수를 잡아서 저 상변에 있는 백한, 백세 점을 공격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아, 공격할 때면 해봐. 그냥 이렇게 살살 넘어가지 하면서 이렇게 그냥 한 점만 버리고 연결을 해버렸어요. 보통 경우라면은 이러한 장면에서 어떻게 하나요? 이럴 때 이걸 밀고 나가서 빈 삼각으로 나가든지 붙여서 나가든지 아니면 젖혀서 이렇게 끊어서 싸워가든지 이런 진행들을 하죠. 보통 삼 번으로 이제 상황에 따라서 하나, 둘, 셋, 요 셋 중에 하나. 그리고 보통 아마추어들은 아마 빈 삼각으로 가장 많이 둘 거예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게 되고요. 흑이 이 백을 공격하는 진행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둬도 돼요. 그런데 이 진행보다 어차피 유리한데 굳이 싸울 필요가 있나? 그리고 이게 전투가 벌어지면은 이 돌들이 결국 나가는 방향이 요 중앙 쪽, 특히 좌중앙 쪽, 왼쪽 흑이 강하죠. 그쪽에서 싸워가야 되는데 그 싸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 진행을 살짝 비껴갑니다. 보통은 한 점이 끊어지면 백이 약간 손해라고 하는 모양인데요. 어, 약간 손해봐도 괜찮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커제가 여기서 붙였어요. 자, 아까 전에 신진서 구단이 초반에 이 아래쪽을 붙이는 활용을 했었는데 지금 흉내하는 거, 흉내내는 건가요? 따라하는 것처럼 붙여왔는데 어, 별로 그렇게 썩 재밌는 수는 아니었거든요. 왜냐면 백이 그냥 막아주고요. 이렇게 이어가니까 후소로 별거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사실 끊어가는 진행이 에이아이는 차라리 끊어가라고 해요. 물론 흑이 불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좌중앙 쪽을 어떻게 키울까, 이런 고민을 한다면 어땠을까? 이게 그나마 집 차이를 최대한으로 줄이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붙였고요. 자, 잇고 날일자. 자, 젖히니까 막아가요. 끊어가는 싸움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조금 많이 어려워져요. 뭐냐면 찝어서 넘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한 칸 톡 뛰면서 나왔을 때 요걸 나가 끊을 수가 없잖아요. 백의 약점들 때문에. 그쵸? 그렇다고 요렇게 갖다 붙이기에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 잇고 뚫고 나가면서 여기 약점들이 또 생기게 되고요. 자, 그래서 그렇다고 또 이렇게 나가는 것도 요게 여기가 이제 뚫리게 되면서 오른쪽에 또 약, 여기 찌르고 찌르고 하는 약점들이 남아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백이 조금 많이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그림 별로 재미없다. 유리한데 그냥 받아주자 해서 지켜줍니다. 끊을 때 붙이는 것까지 마무리가 됐어요. 여기는 조금 더 해보면은요, 이걸 나가서 뚫잖아요. 가만히 뻗어주면은 수상전이 흑이 안 돼요. 젖혀 있는 거 백이 막아서 요 구 번 자리 자충이라 안 되고요. 오 번으로 뻗는 것도 그냥 딱 틀어 막아놓고 나면은 뭐 붙여봤자 메어서 양자충이라 안 되죠. 하나 끊어 먹는 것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실전 이렇게 붙이는 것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요 중앙 쪽 좌변과 저 좌중앙 쪽을 최대한으로 크게 키워가자 하면서 지켜줍니다. 자, 요때 하나만 더 보고 갈 건데요. 뭐냐면은 흑이 요거를 따내는 게 어, 이렇게 여기까지가 선수가 되죠. 어떤 분들은 이 네 점이 죽는 게 아까워서 이렇게 치고 나오는 걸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런 걸 끌고 나오잖아요. 흑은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이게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뭐 요런데 요런데 백돌들이 온단 말이에요. 흑이 이렇게 빠져나갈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그쵸? 빠져나가는데 흑이 공배를 두고 백은 자꾸만 세력. 그리고 요걸 적당히 공격하다 아래쪽 요런데 하나 딱 막아주면은 또 하변에 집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곱말을 만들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절대로 이런 건 살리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버려야 되는데요. 자, 버리는 거는 따내고 막고 잡을 때 단수 치고 여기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선수 활용이 된다면 흑은 너무 좋아요. 어차피 죽을 거 요 네 점 한 열 집 주고 밑에 빵 때림에 막는 것까지 했으니까 요걸 토대로 흑이 요 정도까지만 와도 백집보다 오히려 흑집이 더 커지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따냈을 때 백이 있지를 않고요. 여기는 이 아래쪽 방향을 백이 먼저 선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내면 또다시 다른 큰 자리들, 특히 이런 좌변 쪽 요걸 들어가서 다음에 넘어가는 거랑 여기 한 칸 뛰어나가는 거, 이런 걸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그냥 삭감을 해서 적당히 삭감 가고 그냥 또 다른데 요 중앙 쪽을 부셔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전부 다 백이 괜찮아요. 특히 이 좌중앙 쪽이 부서지면은 흑이 집으로 좀, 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커제는 이 왼쪽 중앙을 키우는 걸 선택했습니다. 자, 이때 신진서 구단 깊이 들어가지 않고요. 요 정도에서만 삭감해요. 받아달라 이거죠. 흑이 만약 받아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받아주면은 이제 위에서 깎았으니까, 깎을 대로 깎았으니까 이런 거는 뭐 나중에 하면 돼요. 언제든지 백선수니까. 자, 이제는 또 밑에서 깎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젖혀 있는 것까지 다 선수 활용이 되겠죠. 근데 이 육 번, 팔 번은 나중에 또 하면 돼요. 왜냐면 두다가 보면 이쪽 방면에서 또 깎을 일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밑에를 강하게 만들어주면 위에 들어올 때 안 받거든요. 그래서 밑에 쪽은 항상 맨 마지막에 끝내기 선수로 하는 거예요. 이 정도 하고 이제 하변 쪽으로 더 벌림을 하면서, 아니면은 흑이 따내고 막아갈 이 자리, 이 자리를 미리 이렇게 늘어주는 것도 정말 정말 큰 자리가 됩니다. 하변과 요 육 번 자리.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면은 흑이 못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커제가 당연히 이게 지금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던 커제인데 이 당시에도 안 되죠, 이렇게. 그래서 붙이면서 반발을 합니다. 자, 젖히고요. 나가서 끊었어요. 잡으니까 톡 끊죠. 이게 호구가 단수가 네 점이 선수기 때문에 백이 요, 요쪽을 치고 나올 수는 없어요. 이거는 양단수가 됩니다. 자, 실전에 어떻게 했냐면 흑이 끊어올 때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가면은 이게 지금 공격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갖다 붙여요. 무슨 수냐면 제가 간단히 서, 설명드리면 보통 이런 거 둘 때 이제 잡자고 하죠. 자, 잡자고 하면은 가장 많이 두는 모양이 단수치고 이렇게 돌려치는 형태인데, 돌려치는 거는 지금 흑이 여기를 빵 때림을 하면서 요 중앙 쪽 여기가 이제 다 집이 돼요. 그러면 엄청 커지죠. 이거는 백이 완전 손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자, 이 번으로 만약 단수를 치면 살짝 그냥 나오는 거예요.
결국 흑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 톡 끊어버리면 양단수가 걸리죠. 그래서 흑이 이어야 되는데요. 이으면 여기도 나중에 단수를 할 수가 있고 이쪽에서도 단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들은 활용을 당하는 게 싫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따내겠죠. 그럼 단수를 치고 여기서 이제 백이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요걸 단수를 치고 나오면서 요쪽을 이용을 해서 요 축을 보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자, 또 하나는 그냥 가만히 늘어서 흑이 이쪽 갈 때, 자, 요 왼쪽에서 요거 다 부시고 살자. 요 방법도 있어요. 두 가지 방법 다 백이 어, 타개도 쉽고 어쨌든 뭐 축으로 잡자는 것도 그것도 재밌으니까 다 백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결국 흑이 이렇게 둘 수가 없었어요. 자, 커제 구단. 자, 그냥 가만히 후퇴를 하고요. 젖혀갑니다. 자, 뻗어주고 호구치고 단수. 여기서 한 번 더 또 뛰어요. 자, 붙여서 활용해놓고 그 다음에 틀어 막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결국 백이 삭감온 거에 대해서 흑이 잘 지켰죠. 왼쪽도 잘 지켰고요. 아래쪽으로도 머리를 내밀면서 잘 지켰습니다. 자, 왼쪽은 잘 지켰는데 문제는 요 위쪽, 위쪽 공간은 지금 다 부서지고 있어요. 백이 여기를 두면서 그 가운데 공간들이 다 싹 모양이 사라지고 있죠. 이걸로 신진서 구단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실전 단수를 쳐놨고요. 끊어서 움직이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활용을 해서 내도 요것만 살면은 백이 집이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요. 자, 이런 것도 활용하면서 나옵니다. 자, 계속 전투가 벌어지는데 요거는 선수. 자, 요거 백이 이으면 큰일 납니다. 이어주면은 이제 꼬부리고 들어갔을 때, 자, 아까 뻗었을 때 흑이 수가 많, 아니, 백이 수가 한 수가 많았죠. 근데 요 교환 때문에 젖혀버리면 이제 백이 죽어요. 그래서 일 번은 이을 수가 없다. 자, 백은 이렇게 막아갔고요. 자, 연결하면서 중앙 전투가 계속 벌어집니다. 흑은 어떻게든 이 백을 괴롭히면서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커제가 그래서 되게 무기력하게 지금 끝이 나고 있죠. 요게 틀어 막히면 이제 요 위에 있는 흑돌이 위험하죠. 끼웠고요. 단수 치고 이제 요것도 이어줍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하변 쪽 중앙이 선수로 살았어요. 그래서 선수를 잡아서 하변 쪽을 딱 오는 순간 계속해서 집 차이는 여섯 집 정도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따내는 거 선수하고 이제는 다른 큰 자리들이 없기 때문에 백이 이걸 먹는 게 당연히 크죠. 자, 이렇게 선수 활용하고 끝내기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끝내기 조금만 더 진행을 하고서 이제 마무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수 치고 밀고 나가고요. 젖혀 있는 거 선수하고, 여기가 지금 백오십 수 정도 된 것 같은데 백오십오 수네요. 자, 여기서 아래쪽 젖히는 거 일선 이런 젖혀가는 끝내기들이 크죠. 자, 요거 젖혔을 때 이제 흑이 막, 막지 못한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이거는 약점이 있으니까. 그럼 이제 흑은 이렇게 후퇴를 하든지 한 칸을 뛰든지 항상 둘 중에 하나예요. 그쵸? 이렇게 막아서 양단수가 되는 이런 모양들은 빈삼각으로 두거나 한 칸 뛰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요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지을게요. 자, 이런 모양에서 어떻게 지키는 게 맞을까요? 자, 이런 곳은요. 어, 보통 한 칸을 뜰 때가 좋, 한 칸 뛰는 게 좋을 때가 조-, 있고 뻗는 게 좋을 때가 있어요. 자, 지금 같은 모양에서는 한 칸보다는 뻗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뻗고 찔러서 잇고 잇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그런데 한 칸을 뛰면은 백이 이렇게 들어와서 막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더 붙이거든요. 단수 치고 막고 이었을 때 그냥 가만히 꼬부렸을 때보다 삼 번, 칠 번으로 두 집이 더 줄어들었죠. 그쵸? 그래서 이런 곳은 한 칸이 아니라 가만히 꼬부리는 거예요. 한 칸을 뛰던 꼬부리든 어차피 백이 선수가 끝내기가 될 때는 꼬부려서 받는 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요쪽에, 요쪽 방향에 흑돌이 하나가 있다 하면은 이럴 때는 꼬부리면은 여기까지 백선수로 듣죠. 그런데 여기서 한 칸을 뛰면 어때요? 요 붙이는 게 선수가 안 돼요. 이게 호구가 되니까. 그죠? 자, 요런 경우에는 한 칸을 뛰는 거예요. 백이 여길 들어오든 여길 두든 백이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자리를 나중에 흑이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요거를 뻔, 꼬부리는 거랑 한 칸을 뛰는 거랑 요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끝내기 장면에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은 이게 꼬부리는 게 맞죠? 그런데 지금 꼬부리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코붙임이라고 하죠. 코붙임을 해서 들어가는 이러한 맥이 있습니다. 자, 일단 둔 이상은 막아야 되는데 여기 또 끊고 단수를 쳤을 때 곤란하죠? 여기 잡고 이렇게 폐 형태가 나는데 이 폐, 지금 폐감이 없거든요, 흑이. 그죠? 기껏해 이 오른쪽 몇 개밖에 없어요. 근데 백은 지금 뭐 요쪽이든 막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요런 데 위에도 그렇고 폐감이 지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패는 흑이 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둔다면 여기는 흑이 이렇게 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결국 실전 진행을 한번 볼까요? 실전은 그냥 받지 않았고요. 상변 쪽이 더 크다 판단하고 여기를 찌르고 있는 거, 그 다음에 백이 찝는 거 하고 한 칸을 더 뛰어 들어가면서 흑집이 조금 더 부서집니다. 자, 그 이후에도 쭉쭉쭉 계속해서 진행이 돼서 이백이십팔 수까지 갔지만 결국 어, 이 집 차이가 줄어들지 않았어요. 저 때까지도 계속 여섯 집 반 정도를 신진서 구단이 앞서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딱 갔을 때 이백이십팔 수에 커제 구단이 결국 돌을 거둡니다. 이 판으로 신진서가 커제를 꺾고 삼 연승에 성공을 했죠. 압도적인 내용으로 커제를 무너뜨린 완벽한 완승이었습니다. 중국은 무려 십육 년 만에 농심배 꼴찌라는 굴욕을 맛봐요. 이 커제가 지면서. 어, 사실 꼴찌는 그동안 누가 담당했나요? 일본이 담당했었잖아요. 그리고 우승을 한국과 중국이 나눠 가졌었는데 솔직히 초반에는 이창호 구단의 활약으로 한국이 거의 계속 우승을 했었고요. 아, 그 다음에 일본이 중간에 한 번 우승했었죠. 언제였는지 육 회인가 칠 회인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한 번 우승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제 한국과 중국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막 우승을 했었는데 어, 결국 이 일본이 맨날 꼴찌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드디어 중국이 꼴찌를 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은 이 연승 상금과 함께 이 중국 기사 상대로 이십삼 연승이라는 또 대기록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자, 그리고 패배가 끝난 뒤, 패배 뒤에 커제가 치팅 아니냐 이 말 계속해서 나왔던 거 아시죠? 커제를 넘어서 이날의 승리, 한국 바둑 팬들에게는 정말 통쾌한 복수였고요. 세계 바둑의, 어, 신진서 구단이 세계 랭킹 일 위다 라는 그 사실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